이강인이 이 주의 베스트 십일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포지션별로 십 라운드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기록한 선수가 베스트 십일에 오르는데 이강인은 리그 정상급 선수들을 제치고 왼쪽 측면 미드필더 한자리를 꿰찼습니다. 이강인은 칠 점 구오의 좋은 평점을 기록했는데요. 지난 브레스트전에서 이강인이 귀중한 도움으로 리그앙 첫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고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에이씨 밀란과의 원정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 이적 후 첫 골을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밀란과의 경기에서는 후반 이십육 분 교체 투입된 이강인이 종료 일 분 전 곤살로 하무스의 패스를 골문 바로 앞에서 정확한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해 골문을 강타했는데요. 올 시즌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한 이강인은 아시안게임과 국제대회 등 대표팀 일정을 모두 마치고 주전 경쟁에 합류했습니다. 한동안 부상에 시달렸던 이강인은 대표팀 경기에 출전해 컨디션을 회복했고 시월 A매치에서 골을 넣으며 자신감을 높인 뒤 파리 생제르맹전에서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 데뷔골로 부각됐는데요. 외신 원풋볼은 이강인의 인터뷰를 인용해 이강인의 자신감은 역대 최고다. 이천이십이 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고 최근 개인 통산 첫 골을 넣었다고 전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일원이다. 이때 그는 기세를 이어가며 브레스트 원정에서 선발로 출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강인은 킥오프 삼 분 만에 음바페의 패스를 받아 왼발 슈팅을 시도했고 상대 골키퍼의 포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적극적인 출발이었는데요. 이강인은 전반에 침투하는 음바페를 향해 왼발을 앞으로 내밀며 롱패스를 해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를 받은 음바페는 침착하게 골문 앞으로 차를 몰고 간 뒤 낮게 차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강인이 찌르고 음바페가 마무리하는 이상적인 장면이 완성됐고 골을 넣은 음바페는 곧바로 패스를 연결한 이강인을 찾았는데 이강인도 음바페에게 곧바로 달려가 포옹하며 골 세리머니를 함께 나눴습니다. 이강인은 점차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고 활동 반경도 중앙까지 확장됐습니다. 이강인도 후반 이십구 분 비티냐와 교체되었는데 좋은 활약을 펼친 경기로 마무리되었는데요. 그는 한 번의 어시스트로 벤치에 복귀했고 선발 경쟁에서 훨씬 더 좋은 위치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강인이 빠진 가운데 파리 생제르맹은 다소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 다음 경기에도 선발 등판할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이강인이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이강인에게 평점 칠 점 팔 점을 줬습니다. 두 골을 넣은 음바페가 팔 점 팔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얻었고 이강인은 다섯 번째로 많은 훈장을 받은 선수로 평가됐는데요. 세부 기록을 보면 패스 성공률 구십 퍼센트, 슈팅 정확도 백 퍼센트, 터치 오십일 회, 드리블 성공 이 회, 크로스 성공 이 회, 리커버리 사 회, 태클 성공 이 회 등 좋은 공격과 수비 조합을 보여줬습니다. 또 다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도 이강인에게 칠 점 육 점으로 비슷한 견해를 내놨습니다. 여기에도 음바페와 에메리가 앞서고 이강인이 삼 위를 차지했는데요. 리그앙 공식 채널에는 이강인의 상세한 기록과 사진 등을 게재하며 그를 마에스트로로 인정했습니다.
경기를 지휘하는 지휘관의 면모를 잘 보여줬다는 평가인데요. 이강인 선수가 나간 후 후반 삼십여 분가량은 정말 심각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분위기는 브레스트 쪽으로 기울어 몇 차례의 슈팅을 계속 허용하기도 했는데요. 마지막에 피케이 장면이 아니었다면 파리가 승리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와는 별개로 이강인 선수는 현재 좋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 입단 초기에도 경미한 부상이 있어 포지션이 불투명했고 더욱이 뎀벨레의 합류로 이강인이 이선 센터로 이동될 것이라는 예상도 나왔었습니다. 이 자리는 마르코 베라티가 카타르 알아라비로 이적하면서 생긴 공석으로 이강인의 능력치를 쉽게 대체할 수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의 약점은 창의적인 패스를 좋은 최전방 공격수에게 연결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패스와 킥에 능한 이강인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인데요. 하지만 지난주 밀란, 브레스트와의 일정을 통해 팀은 뎀벨레와 경쟁할 수 있다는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강인이 국가대표 데뷔골을 터뜨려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획득하는 동안 뎀벨레가 측면 수비를 했으나 득점에 실패했고, 현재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과 뎀벨레를 측면 공격수로 번갈아 기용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제 이강인이 뎀벨레의 직접적인 경쟁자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뎀벨레는 스피드 면에서도 인상적이지만 전체적인 공격 전개를 책임지는 이강인도 매력적이고, 그는 뎀벨레를 교체하고 밀란을 상대로 골을 넣었을 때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밀란전 이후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에스엔에스에 남긴 댓글을 보면 뎀벨레보다 낫다는 것이 전체적인 평가인데요. 음바페가 달리기만 하면 이강인의 킬패스가 제대로 들어왔는데 이강인은 폭넓은 시야와 정확한 킥력은 마치 메시를 연상시킨다. 왼발을 잘 쓰고 스페인에서 축구를 했다는 공통점도 닮았다. 리그앙 첫 도움을 올린 이강인은 피에스지 적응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공격 포인트를 쌓기 시작했다며 이제 피에스지 팬들은 더 이상 메시를 그리워할 필요가 없다. 메시처럼 음바페에게 언제든지 킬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이강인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번 어시스트는 음바페와 잘 맞았다는 점에서 더 높은 점수를 줄 만하다고 말했습니다. 한 파리 팬인 어느 트위터는 이강인의 게임은 매우 매우 깔끔하다. 솔직히 처음에는 이강인이 영입되었을 당시 이강인을 홍보하고자 재미로 글을 많이 썼지만 지금은 매우 진지하게 이강인은 기술적으로 매우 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당자의 주전은 솔직히 힘이 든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은 토트넘을 이끌고 팀의 핵심이자 이피엘에서 상위권이 손흥민 선수도 분데스리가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하고 초반에는 주전이 아니었는데요. 당시에 같은 위치에 라멜라 선수와 교체되며 들어가기도 했고 점차 출전 시간을 늘려 지금의 위치에 이르렀습니다. 이강인 선수 또한 아직 젊기 때문에 지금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선발로 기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 또한 현재 이강인 선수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에 대해 선수의 복귀는 언제 좋은 소식이다. 이강인에게 우리의 희망의 많은 부분을 걸고 있다. 그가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도 알고 있다. 개인 기량뿐만 아니라 공을 낭비하지 않는 선수다. 신체적 자질도 뛰어나다라며 이강인에 대해 칭찬했는데요.
이어 이강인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다양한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 점도 내게 매우 매력적이다. 우리는 그의 다재다능함을 활용해야 한다라며 이강인의 활용 가능성에 더욱 많은 노력을 기울일 것임을 간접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한편 팀의 핵심인 음바페의 재계약에 대해 아직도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스페인 매체는 레알 마드리드가 킬리안 음바페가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이 만료되면 무료로 영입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레알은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드 영입도 노린다. 방출 조항을 발동시킬 예정이라고 덧붙였는데요. 레알은 음바페 영입을 꾸준하게 추진했고 선수 역시 이적을 희망하면서 이해관계를 맞췄었습니다. 음바페는 레알을 이적을 선언하면서 이번 여름 피에스지와 결별 분위기가 감지됐는데요. 추진 과정에서 관계가 틀어졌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맞기도 했습니다. 피에스지 회장과 음바페는 훈련장에서 만났지만 일 대일 면담은 없을 것이라는 차가운 공기가 감지됐습니다. 여기에 피에스지는 이강인, 네이마르 등 핵심 자원을 합류시켰지만 계약 연장을 거부한 음바페를 일본 투어 명단에서 제외했는데요. 음바페도 뿔이 났고 피에스지와 계약이 내년 여름 만료되는데 자유계약 에프에이 신분이 될 때까지 뛰지 않고 벤치에만 앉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입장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었습니다. 피에스지는 음바페의 태도에 질렸고 매각 준비가 되어 있다는 입장을 보이는 분위기가 감지됐었는데요. 피에스지는 음바페와 이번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만료되는데 무료로 잃는 것보다는 자금을 챙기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레알의 분위기가 바뀌었고 이번 여름 음바페 영입을 위해 엄청난 자금을 투입하기보다는 내년 무료로 데려가겠다는 입장이었던 것이었는데요. 음바페도 기류가 바뀌자 피에스지의 남아 계약을 이행한 후 내년 여름 레알로 이적하겠다는 계획을 품었습니다. 피에스지는 음바페가 괘씸하다는 판단을 내렸고 함께하는 동안 경기 출전은 절대 있을 수 없다는 강경한 입장을 보였는데요. 다행히 꼬였던 관계를 풀었고 음바페의 레알 이적은 없었고 훈련에 복귀하는 등 전력으로 복귀했습니다. 레알은 내년 여름 반드시 음바페를 영입하겠다는 각오인데 이를 위한 준비까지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야 이강인의 패스 맛을 봤는데 다음 시즌은 음바페가 피에스지에 없을 확률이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